안녕하세요. 기초영문법 85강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게임하러 너네 집에 가도 돼? 이 문장을 영어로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이 문장 만드실 때 come을 쓰실 건가요? go를 쓰실 건가요? 자, 그럼 한번 확인하러 가볼까요? 자, 우선 come과 go의 차이, 의미, 그리고 오늘과 같이 특수한 상황에서 어떤 단어를 써야 되는지 한번 짚고 넘어갈게요. Come은요, 오다라고 해석이 되죠. 우리말로요. 영어에서는 가까워지는 것을, 그러니까 말하는 사람이나 듣는 사람에게 가까워지는 거를 come을 씁니다. 오다. 그리고 go는요, 가다라고 우리말로 해석이 되죠. 영어에서는 go는요, 멀어지는 거를 얘기해요. 자, 오늘과 같은 특수한 상황은 이제 너랑 얘기할 때 우리말과 다르게 쓰여서 혼동이 되는 거예요. 다른 경우는 우리말과 일치시켜서 쓸 수 있으니까 아무 문제가 없는데, 이제 너랑 얘기할 때, 그러니까 상대방과 이야기할 때 상대방에게 내가 가는 거예요. 내 쪽에서는 상대방한테 가는 거죠. 근데 이때 영어에서는 상대방을 기준으로 생각을 해서 내가 간다라고 하지 않고요, come을 써요. 그러니까 그 사람에게 가까워진다라는 의미죠. 이것을 주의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예문, 게임하러 너네 집에 가도 돼? 이 문장입니다. 자, 우리말에서는 가도 돼, 간다라는 말을 써요. 하지만 상대방 쪽에서는 어때요? 내가 걔한테 가까이 가는 거죠. 가까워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come을 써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네가 있는 곳으로 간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뭘 써요? Come. 그래서 can I come over to your house? To your house는 쓰셔도 되고요. 안 쓰셔도 돼요. Come over이라는 이 동사구 자체에 너네 집으로 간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Come이라는 동사를 썼잖아요. Go가 아니라 come over. 내가 너에게로 가까이 간다라는 의미예요. 게임하러 to play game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그래서 can I come over to play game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혹은 can I come over to your house to play games 이렇게 쓰셔도 되고요. 다음 예문입니다. 아빠 여기 와서 좀 도와주실래요? 라는 문장인데요. 자, 이 문장은 내가 어딜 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상대방에게 와서 도와주세요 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한국말과 똑같이 문장을 만드시면 됩니다. 그래서 Dad, can you come here? 여기 와서 and help me? 이렇게 만드시면 되죠. 네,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아빠가 그래 갈게 이럴 때, 그래 지금 갈게, 이거를 어떻게 하느냐, 내가 아들이든 딸이든 있는 그쪽으로 가는 거죠. 자, 요때 뭘 써야 되냐, go가 아니라 come을 쓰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을 하는 거죠. 상대방에게 가까워진다, 가까이 간다 라는 의미로 Okay, I'm coming 이렇게 쓰셔야 된다는 거예요. 다음 예문은요, 우리 내일 영화 보러 갈 건데 우리랑 같이 갈래? 라는 문장인데요. 우리 내일 영화 보러 갈 거야 이건 이렇게 쓰시면 돼요. We are going to a movie tomorrow 이렇게 해요. 그래서 여기서 go라는 동사를 이제 현재 진행형으로 썼어요. 이렇게 내일을 표현하는, 미래를 표현하는 이런 단어랑 같이 현재 진행형 쓰면 미래 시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여기서는 영화 보러 가다 해서 go라는 동사를 썼죠. 근데 우리랑 같이 갈래? 이거 쓸 때요. Will you go with us가 아니라요. Will you come with us라고 씁니다. 우리말로는 같이 영화 보러 가는 거지만, 자, 영어에서는요, 네가 우리에게 합류해서, 우리에게 와서, 우리랑 같이 라는 의미로 쓰기 때문에 come을 쓰셔야 돼요. 이 come을 쓰는 게 더 자연스럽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응, 같이 갈게, 너희랑 같이 갈게 요거 할 때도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너희들에게 가까이 가서 너희들과 합류해서 가는 거죠. 영화 보러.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도 역시 뭘 써야 돼요? Sure, I will come with you 이렇게 쓰시는 게 좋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come은 가까워지는 거, 그리고 go는 멀어지는 것을 의미한다. 요거를 기억해 두시면 좀 이해하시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배운 예문들 확인해 볼까요? 첫 번째, 게임하러 너네 집에 가도 돼? Can I come over to play games? Can I come over to play games? 자, 두 번째는요. 그래, 지금 갈게. 너에게로 갈게. 너에게 가까워지는 거니까 이것도 역시 Okay, I'm coming. 이렇게 쓰시는 게 좋다. I'm coming. 아, 지금 갑니다. 당신에게로 다가갑니다. 이런 의미라는 거죠. 세 번째, 우리 내일 영화 보러 갈 건데 우리랑 같이 갈래? We are going to a movie tomorrow. Will you come with us? 자, 영화 보러 가는데 영화 보러 가기 전에 우리에게 온다라는 거죠. 우리에게 와서 같이 합류해서 간다라는 거죠. Will you come with us? 이렇게 쓴다라는 거고요. 자, 네 번째, 그래 너희랑 같이 갈게. 역시 Sure, I will come with you. 내가 너희들에게 가까이 가서 여기서 come을 쓴다라는 거죠. 그래서 I will come with you 이렇게 쓰는 게 자연스럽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채널을 유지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